안녕하세요. MOJO입니다. 오늘은 팔란티어의 강점인 비정형 데이터 분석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비정형 데이터란 무엇이고 정형 데이터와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제 채널에서는 차트 분석, 재무제표 분석은 하지 않으니 참고해주세요. 정형 데이터. 정형 데이터는 정해진 규칙에 맞게 정제한 데이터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데이터는 정형 데이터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인공지능은 정형 데이터로부터 어떻게 학습을 할까요? 이 테이블은 데이터 분석 및 모델 경진대회 플랫폼인 캐글에서 가져온 타이타닉 생존자 예측 dataset의 일부입니다. 타이타닉 dataset은 비교적 간단하게 구성되어 있어 인공지능 데이터 분석 입문자들에게 자주 사용됩니다. 우리는 이 테이블을 보고 각각의 행들은 탑승자들을 의미하고 각각의 열들은 탑승자들의 생존 여부, 등석 정보, 이름, 성별, 나이 등의 정보를 나타내는 것을 간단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불필요한 데이터는 예측 모델의 성능을 저하시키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dataset을 이용해 생존자 예측 모델을 만들기 위해선 불필요한 데이터를 제거하는 데이터 클렌징 작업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티켓 번호와 같은 정보는 생존 여부를 예측하기에 불필요한 column일 수도 있으며 선실 번호와 같이 값이 없는 데이터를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정형화된 데이터는 정해진 규칙에 의해 정제되었기 때문에 불필요한 데이터를 쉽게 파악할 수 있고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또한 데이터를 시각화하기에도 간편합니다. 다음 그래프와 같이 나이와 생존 유무 관계를 파악할 수 있으며 나이, 성별과 생존 유무 관계를 보기 쉽게 시각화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테이블 전체를 보지 않고 이 그래프를 통해 약 20에서 50세 나이 분포가 많은 것을 알 수 있고 여성의 경우 생존자가 비생존자보다 많고 남성의 경우 비생존자가 생존자보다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모델은 여러 탑승자들의 특징 정보와 생존 또는 사망을 나타내는 결론 정보를 통해 학습이 진행됩니다. 여기서 탑승자들의 특징은 성별, 나이와 같은 column 정보를 나타냅니다. 반대로 학습이 완료된 인공지능 모델이 생존 여부를 판단하는 데 중요하게 여기는 특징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다음 그래프를 통해 모델은 성별, 나이, 탑승 요금과 같은 탑승자 정보가 생존 여부를 판단하는 데 20% 이상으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특징 정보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dataset은 1912년 4월 15일 영국에서 출항한 여객선 타이타닉호가 빙산에 충돌해 침몰했고 많은 사망자가 있었던 비극적인 실제 사건에 대한 공개 dataset입니다. 타이타닉 영화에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우리는 그래프를 통해 영국의 감동적인 레이디 퍼스트 문화 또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돌아와 이렇게 정형 데이터는 정해진 규칙을 기준으로 데이터를 분석하거나 시각화하여 빅데이터를 보기 쉽고 이해하기 쉽게 표현할 수 있고 인공지능 모델을 학습시킬 수 있습니다. 비정형 데이터. 비정형 데이터는 정형 데이터와 반대되는 의미로 일정한 규칙이나 형태를 갖는 데이터와 다르게 이미지, 영상, 문서와 같이 구조가 없는 데이터를 말합니다. 우리가 자주 볼 수 있는 블로그나 SNS 게시글과 같이 사람들마다 자유롭게 표현하는 글 또한 비정형 데이터로 볼 수 있으며, 이런 데이터들은 규칙이 없기 때문에 정형 데이터와 같은 방식으로 데이터를 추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SNS와 같은 데이터는 요즘 트렌드, 인기 있는 컨텐츠, 제품 등을 파악하기에 좋은 데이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데이터를 가져올 수 있을까요? 보통 블로그나 SNS 게시글, 문서와 같은 텍스트 데이터는 자연어 처리 기술을 통해 중요한 정보를 추출합니다. 즉, 자연어 처리 모델이 중요 정보를 얼마나 정확하게 추출하느냐에 따라 데이터의 품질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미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보는 이미지와 달리 컴퓨터가 보는 이미지는 수많은 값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숫자 8의 형태를 이미 알고 있고 왼쪽 그림을 통해 숫자 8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컴퓨터의 경우 오른쪽 그림과 같이 수많은 값들을 통해 특징을 추출해야 하며 보통 convolution 신경망을 통해 특징을 추출합니다. 다음 그림은 0에서 9까지 손글씨 이미지로 구성된 공개 dataset MNIST입니다. 특징을 잘 추출하는 모델은 그림과 같이 숫자들이 서로 다른 것을 판단할 수 있고, 특징을 잘 추출하지 못하는 모델은 각각의 숫자들을 구분하지 못할 것입니다. 결국 비정형 데이터인 이미지의 특징을 얼마나 정확하게 추출하느냐가 관건입니다. 그래서 팔란티어는 현실 문제에는 무수히 많은 비정형 데이터가 존재하고 비정형 데이터를 분석 가능하도록 가공하는 작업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SNS에 게시된 수백, 수천만 명의 게시글 또는 이미지를 분석해 대중들의 트렌드를 파악하거나 기업 제품 리뷰글을 분석해 만족도를 파악할 수도 있습니다. 팔란티어의 비정형 데이터 분석 기술은 앞서 설명드린 예시들을 가능하게 할 수 있습니다. 팔란티어의 고객사는 팔란티어가 제공한 소프트웨어를 통해 현장에 가지 않고 신속하게, 간편하게 비정형 데이터를 분석하여 소비자나 기업들의 정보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비정형 데이터를 정확하게 분석하는 것은 다른 경쟁 업체와의 차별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되네요. MOJO 채널은 특정 주식을 권유하지 않습니다. 그럼 모두들 성투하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